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목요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요 판은요, 모듬 판으로요. 가격은 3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요렇게 지금 예쁘게 심어져 있는 아이들은요, 콩이에요. 자, 콩 생얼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핑크빛 싹 돌면서 쌍두로 나오는 아이도 있고 철화도 있고, 자, 콩 뿌리도 잘 내려서요. 지금 이렇게 짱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콩이 이렇게 반 정도 나와 있고요. 또 나머지 반을 보시면 여기는 창이 하나가 있네요. 지금 요 아이는 크기가 13cm까지 나와요. 자, 요 창 큰 거 하나 보이고, 또 위에 보시면 요 꽃눈입니다. 자, 꽃눈도 몇 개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는 플라멩고네요. 자, 플라멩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제이드스타. 자, 제이드스타 있는데 요 아이가 크기가 한 8cm 정도 나오고 있고, 앞에 요 아이들은 조금 더 작아요. 근데 뿌리는 다 있어요. 사이즈 한 3, 4cm 사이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보니까 여기도 크기는 되게 작은데 약간 설백 느낌도 살짝 나고요. 자, 이렇게 모둠으로 키워보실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크기가 좀 작은 아이들이 있기는 한데 뿌리는 다 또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콩이랑 다른 창도 있고 제이드스타 꽃눈 등 이렇게 나와 있는 모둠이고요. 자, 요 판 한 판 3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22번도 모둠인데요. 자, 요 모둠은 이제 근무지의 아이들 위주로 나와 있는 그런 모둠이라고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뿌리는 다 내려져 있고요. 사이즈들이 다 좋은, 조금 전에 보신 아이들은 사이즈가 좀 작은 아이들이 몇 개 있었는데 여기는 아이들이 전부 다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층수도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지금 크기가 거의 뭐 한 9에서 10cm? 자, 요 아이도 9cm 정도 나오고, 요 아이는 색감 너무 예뻐요. 요 아이는 단품으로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지금 색감이 살짝 요 부분에 타긴 탔는데 색감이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로 느껴집니다. 사이즈 마찬가지로 9cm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자, 이렇게 아메스트로 근무지네요. 아메 근무지도 있고, 요 아이도 그냥 창인 것 같은데 창이 엄청 멋있어요. 환엽으로 진짜 시원시원하게 뻗어 있으면서 약간의 펄감도 많이 느껴지는 그런 아이고요. 자, 철화도 이렇게 연두빛이 살짝 돌면서 나와 있어요. 전부 다 사이즈도 괜찮고 지금 얼굴이 좀 다양하게 나와 있는 그런 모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922번입니다. 요 판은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23번입니다. 이번에는 진짜 오리지널 콩으로 전체 다 나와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 대부분 쌩얼로 나와 있고 특히나 요 판에 지금 나와 있는 아이들이요. 복륜감이 너무 좋아요. 자, 복륜이 진짜 이렇게 또렷하게 나오는 그런 콩의 아이들이 많아서 진짜 단품으로 예쁘게 키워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들 정말 많이 보입니다. 이렇게. 저는 콩이 약간 녹도 살짝 섞이면서 이렇게 나오는 그런 모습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대부분 쌩얼입니다. 쌩얼도 너무 좋고 여기 중간에 철화 있는데 철화도 엮임이 짱짱하게 나와 있어요. 자, 여기는 군생인 것 같은데 얼굴이 1두, 2두, 3두, 4두까지 나오고 있고, 자, 전체 얼굴 한번 보시고요. 하나같이 전부 다 예쁘죠. 요런 철화 같은 경우에도 철화 자체가 좀 굵직굵직하게 나오는 편이라서 수형도 괜찮고요. 지금 크기는 자, 요 철화 크기가 한 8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요 아이도 한 8cm. 크기가 거의 대부분 한 8, 9cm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콩입니다. 콩. 콩 한 판. 자, 요 판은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요, 이번에도 사이즈가 아주 좋은 아이들로 이렇게 선별을 했는데요. 자, 마리아 한 판입니다. 마리아 한 판이고 가격은 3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진짜 크네요. 엄청 커, 엄청 커요, 사이즈. 자, 14cm 나오는데, 자, 이렇게 쌍두 나오고 있고, 커팅 뭐 층수도 워낙 잘 나와 있어서 뭐 커팅 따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색감도 이렇게 화사하게 잘 나오는데 이 아이는 약간 좀 잎장이 이렇게 좀 돌아가는 독특한 그런 잎성을 가지고 있네요. 요렇게 나오는 아이들도 이제 일종의 변이죠. 그죠? 변이가 오면서 이렇게 잎장이 좀 틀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 같은 마리아라도 이렇게 복륜감이 굉장히 선명하게 나오는 그런 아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키우시다 보면 또 산방금처럼 나오는 그런 아이들도 있어요. 마리아에서도 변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자, 같은 종자지만 꾸준히 키워보시면 얼굴이 다 다르게 나와요. 자, 또 그런 재미가 있는, 네, 다육이 키우면서 또 그런 재미가 있어요. 그죠? 자, 요 쌍두가 아니고 쌍둥이처럼 자, 철화가 예쁘게 나와 있고요. 자, 철화 얼굴이 풀리면서 나오는 아이도 있고, 자, 여기도 대부분 쌩얼의 아이들이 많습니다. 자, 크기는 아까 요 아이가 제일 크고요. 요 정도 사이즈 나온다 하면 한 11cm 정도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여기 보통 요렇게 나온다 하면 8cm. 요 정도가 한 8cm. 근데 사이즈는 다 좋습니다. 그죠? 자, 요 아이도 3두, 4두네요. 4두.
자, 이렇게 마리아 한판 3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925번은요, 보석금입니다. 자, 보석금 쌩얼이고요. 층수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전체적으로 녹이 굉장히 짱짱하게 나오면서도 잎장 보시면 완전 환영. 그래서 진짜 지금 잎성 자체도 워낙에 좋고 크기가 한 10cm 정도, 네, 10cm 나오네요. 10cm 나오기 때문에 대품으로 키우시기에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금 상태도 완벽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요 아이 하고요. 제가 요 아이 하고 옆에 보시면 군생으로 나와 있는 SP예요. 지금 요 아이는 금무지고 요 아이는 금 완벽하게 나와 있습니다. 금 되게 화려하게 잘 나와 있네요. 자, 요 아이 같이 보내드릴게요. 요거 두 개 세트로 해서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석금 925번이고요. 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26번입니다. SP로 소개해드리는 아이인데요. 전체적인 색감은요, 핑크빛이 전체적으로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얼굴이 반짝반짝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가는데 약간 스프레드 그런 느낌도 살짝은 나면서 확실하지는 않아서, 자, 종자 자체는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자, 지금 실뿌리가 이렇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바로 심으시면 금방 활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층수도 이렇게 좋습니다. 자, 층 좋고, 근데 얼굴이 핑크빛으로, 자, 이렇게 보시면 반짝반짝하게 너무 예뻐서, 자, 이 아이 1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8.5cm까지 나오고 있고요. 실뿌리입니다. 10,000원입니다. 927번이고요. 킹스피어 금무지입니다. 자, 킹스피어 하면 잎장이 예사롭지 않은 그런 아이죠. 네, 잎성이 엄청 좋은 그런 아이인데 요 아이 보시면, 자, 창이 너무 멋있게 나와요. 금무지라서 금이 아니지만 또 금의 종자에서 나온 무지이기 때문에 또 번식을 해볼 가치가 있는, 네, 그런 아이고, 만약에 번식이 아니더라도 창 자체가 워낙 멋있는 아이라서 좀 크게 대품으로 키워놓고 또 이렇게 감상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항공 모습이고요. 창 진짜 멋있는 킹스피어입니다. 가격은 2만원 드리고요. 지금 사이즈가 한 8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 짱짱해요. 뿌리 짱짱하고요. 이 아이 927번입니다. 2만원 드립니다. 928번입니다. 쪽비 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쪽빛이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쪽빛 7개. 요 아이는 축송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그냥 다른 종자의 아이예요. 다른 종자의 아이인데 요 아이까지 해서 총 둘, 넷, 여섯, 여덟, 10개. 총 딱 10개네요. 10개 요거 세트로 해서요. 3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쪽빛이랑 나머지는 다 뿌리가 있고, 요 아이들도 뿌리는 있어요. 근데 자, 이렇게 뿌리 엄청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심으시면 돼요. 자, 실뿌리지만 뿌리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심으시면 되고, 쪽빛 색감도 진짜 깨끗하게 되게 예쁘고, 특히 이 아이는요, 자, 환엽이면서도 자, 색감 너무 예쁘죠. 쪽빛은 전체적으로 색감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약간 철화 느낌이 나오는데 이렇게 크다가 다 얼굴이 풀리더라고요. 자, 그렇게 풀리면 또 커팅 하셔가지고 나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세트로 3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6cm. 자, 이 아이는 5cm. 참고해서 봐주세요. 자, 929번입니다. 아카이선 글래머고요. 약간의 물방울이 살짝씩 나오고 있어요. 자, 요렇게 요 아이도 그렇고 요 잎장도 그렇고 볼록볼록하게 물방울 지금 나오고 있으면서, 아카이선은 워낙 색감 자체가 예쁜 아이인데 요 아이는 요 붉은 색감이랑 속의 녹이랑 굉장히 대비되면서 아주 짱짱하게 색감이 올라오는 그런 아이네요. 지금 요 사이즈는 6cm 뿌리 있어요. 뿌리 있고 6cm의 얼굴도 되게 균형 있게 잘 나온 편입니다. 아카이선 글래머 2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930번 레드 다이아몬드 금입니다. 이 아이는 여기 보시면 층수가 또 엄청 잘 나와 있어요. 층수 요렇게 잘 나와 있고 위로 올라오면서 잎장까지 이렇게 환엽으로 너무 예쁜 얼굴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사이즈가 오늘 이 아이는 한 7cm, 얼굴은 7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자, 색감도 너무 예쁘죠. 레드 다이아몬드 3만원 드리겠습니다. 931번 다크 파멜라 금입니다. 자, 이 아이 만원 드릴게요. 자, 다크 파멜라, 요 자주빛 색감이 굉장히 예쁜 아이고요. 자, 이 아이는 크기 한 6cm 정도. 자, 크기는 6cm, 요 9cm 풀분이에요. 딱 예쁘게 지금 크고 있어요. 다크 파멜라 931번입니다. 만원 드릴게요.
932번 마릴린 대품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자구까지 이렇게 두 아이 자 나와 있고요. 자구도 녹이 굉장히 짱짱하게 나와 있네요. 지금 요 자구 크기가요 8cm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구도 엄청 크죠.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커팅해서 따로 단품으로 키우셔도 됩니다. 뿌리 내리셔도 될 정도로 큰데 그냥 이렇게 달아놨어요. 요런 전체적인 모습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자, 요 마릴린 모주 얼굴 보시면요, 이렇게 항공 모습 반듯하죠. 반듯하고, 자, 복륜도 아주 또렷하게 나와 있는 마릴린입니다. 요 아이는 전체 크기가요 딱 15cm 나오네요. 15cm의 층수는 요렇게, 자, 뒤편에 층수 확인해 주시고요. 자, 앞쪽에는 이렇게 자구가 두 개 딱 붙어 있어요. 자, 요 전체 대품의 마릴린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33 별화금 자구고요. 자, 별화도 이런 붉은 색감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 아이인데, 자, 요 자구가 지금 실뿌리가 많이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실뿌리 엄청 많이 나와 있죠. 별화금. 뒤쪽에 보시면요, 잎장도 이렇게 큼직하게 잘 나와 있는 상태고요. 실뿌리다 보니까 이렇게 수분은 좀 빠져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잎장 크기라든지 그런 부분, 자, 속에 또 나오는 색감이라든지 그런 부분 잘 보시면요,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별화 지금 뿌리도 아까 보셨다시피 그렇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금방 활착할 수 있는 그런 아이고요. 사이즈는 6cm 나오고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933번 별화 자구 14만원 드릴게요. 934번은요 기적입니다. 자, 요 기적도 뿌리 있어요. 뿌리 있고 잎장 보시면 이렇게 지금 나오는 얼굴이 잎장이 엄청 크게 나오면서 특히나 자, 기적의 그런 색감이 정말 잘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기적이 어렸을 때는 좀 녹을 많이 품고 있는 듯한 그런 얼굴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벌써부터 이런 복륜감이 싹 돌면서 지금 색감이 너무 잘 나와 있는 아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조금 더 키우시면요 모양까지 이렇게 딱 잡힐 거예요. 얼굴 지금 생장점도 반듯하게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 아이는 지금 사이즈 8cm 나오네요. 자, 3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35번 애마금이고요. 애마금도 지금 물이 너무 예쁘게 들어있는데요. 자, 금 상태도 완벽하게 최상급으로 잘 나와 있고, 지금 항공 모습, 자, 측면 모습, 자, 수형도 아주 잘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아이네요. 자, 가격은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15, 11cm까지 나와요. 935번입니다. 에마 4만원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